이번 컨텐츠에서 다룰 레드와이어는 우주 인프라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우주 정거장 모듈, 위성 플랫폼, 도킹 시스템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죠. 심지어 미세중력 환경을 활용한 바이오 의약품 생산 기술도 현재는 개발하고 있습니다. 로켓을 직접 쏘아 올리진 않지만 우주에서 실제로 쓰이는 하드웨어를 담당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나사 같은 공공우주 프로젝트, 민간 기업 대상 사업, 그리고 최근에는 국방위성 분야까지 사업을 확장하며 존재감을 키워가고 있는데요. 이번에 2025년 1분기 실적을 발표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5년 1분기 레드와이어는 6,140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보다 30% 감소한 수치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손실은 290만 달러로 대폭 줄었습니다. 작년 1분기에는 810만 달러의 손실을 냈던 것을 생각하면 의미 있는 개선치입니다. 그래도 30%라는 매출 감소폭은 다소 충격적일 수 있는데 이게 대부분 미국 정부 계약 지연 때문이라고 합니다. 나사 등 주요 기관의 리더십 교체, 새 행정부의 예산 우선순위 변경 등이 맞물려서 일정이 늦어진 거죠. 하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레드와이어는 주당 순이익, EPS 손실을 시장 예상보다 적게 줄였고 조정 EBITDA 같은 경우에는 전 분기보다 크게 개선됐습니다. 전 분기에는 920만 달러 적자였지만 이번에는 230만 달러로 줄였죠. 또한 이렇게 매출은 줄었지만 레드와이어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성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 확대, 바이오 우주 제조 분야 진출, 그리고 대형 인수 합병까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죠. 이제 그 부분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미국 정부의 계약이 늦어지는 사이 레드와이어는 유럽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에 새 사무소를 열었고 유럽 우주국 ESA와의 협업도 활발합니다. 대표적으로 ESA의 달 착륙 모듈 도킹 시스템 개발 계약, 암흑 물질 탐사 임무 연구 계약까지 따냈습니다. 피터 캐니토 CEO 같은 경우에는 유럽의 우주 방위 예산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오히려 미국보다 빠른 기회가 열리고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레드와이어는 우주 공간에서 신약 개발을 돕는 바이오 제조 사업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PIL 박스라는 기술을 이용해 국제우주정거장 ISS에서 의약품을 결정화하는 방식인데요. 최근 아스페라 바이오메디슨스와 함께 새로운 항암제 개발을 위한 계약도 체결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왜 우주에서 약을 만들까요? 중력이 없는 환경에서는 결정 구조가 훨씬 순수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구보다 정밀한 신약을 생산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항암제 같은 고난이도 치료제 개발에는 이런 기술이 매우 중요하죠.
또한 미국의 아이스페이스와 함께 나사의 달 착륙 운송 프로젝트 CLPS에 참여하기 위한 양해각서 MOU도 체결했는데요. 해당 CLPS 프로젝트는 수십억 달러 규모의 대형 사업이라고 합니다. 한편 레드와이어는 엣지 오토노미라는 드론 및 감시 기술 전문 회사를 인수할 예정입니다. 규제 승인도 마쳤고 6월 9일 주주총회 이후 2분기 내 인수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이로써 레드와이어는 단순한 우주 기업을 넘어 국방 기술까지 아우르는 우주 플러스 방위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특히 엣지 오토노미의 드론 기술은 이미 전장에서 검증된 만큼 수익성과 성장성이 높은 분야죠. 방위산업 계약은 보통 장기적이고 수익성이 높습니다. 엣지 오토노미는 유럽 시장에서도 입지를 넓히고 있어 레드와이어의 글로벌 전략과도 잘 맞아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레드와이어는 이번 분기 8,290만 달러라는 사상 최대 규모의 유동성을 확보를 했습니다. 8,290만 달러 규모의 warrant 옵션 행사 덕분인데요. 자본 구조도 정리하면서 현금을 손에 쥔 셈입니다. 하지만 자유현금 흐름, Free Cash Flow는 마이너스 4,910만 달러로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일회성 소송 합의금과 인수 관련 비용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또 하나 주목할 점은 310만 달러 규모의 EAC, Estimate at Completion이 발생했다는 것인데요. 프로젝트 완성까지 예상되는 총 비용을 재산정하는 것인데 기술 개발 초기에는 종종 발생하는 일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마진을 깎아먹지만 장기적으로 제품이 안정화되면 수익성 회복이 기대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은 새로운 기술과 사업을 위한 투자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장의 손실을 감수하고 미래를 노리고 있는 거죠. 자, 레드와이어는 2025년 연간 guidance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엣지 오토노미 인수 효과를 포함하면 매출 5억 3,500만에서 6억 500만 달러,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5억 3,500만에서 6억 500만 달러. 조정 EBITDA로는 7천만 에서 1억 500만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수합병이 순조롭게 마무리되고 지연된 계약들이 정상화된다는 전제를 깔고 성립한 guidance인 거죠. 레드와이어 주가는 작년 초까지만 해도 2달러 정도 수준에서 거래됐다가 작년 후반부터 급격하게 상승하여 20달러 중반을 찍고 이후 조정을 겪고 있는데요. 이번 실적 발표 직후 주가는 소폭 하락했으나 서서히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엣지 오토노미와의 인수 통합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이루어질지. 둘째, 60억 달러 규모의 파이프라인, 이게 예정된 수주 기회인데 이게 실제 매출로 얼마나 전환할 수 있을지. 그리고 셋째, 현재 마진을 악화시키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EAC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수익성을 회복할지. 그리고 넷째, 유럽 시장에서 계속해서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등등이 있겠습니다.
자, 한마디로 말하자면 레드와이어는 지금 우주 인프라, 방위 드론, 우주 바이오라는 세 가지 축을 키우면서 장기적인 수익성을 노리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트럼프가 취임 당시 밝힌 대로 미국이 우주 산업의 진심이라면 흥미로운 흐름을 탈 수도 있어 앞으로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만약에 주주시라면 주주로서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여러분은 레드와이어의 전망을 어떻게 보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해주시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레드와이어 같은 흥미로운 미국 주식 업데이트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